오늘은 스트렝스 훈련, 무게 증량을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1RM의 65%에서 80%로 훈련을 하는 게 90%, 100% 실패 지점 가는 것보다 증량이 잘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기준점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기에 우선 제가 팁을 드리기 전에 중량이란 게 무조건 매주 오를 수는 없습니다. 스쿼트를 매주 2kg씩 올리면 한 달에 8kg잖아요. 1년이면 80kg가 넘는 건데 이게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첫째 주차에 100kg 4개가 80%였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2주차에 90% 4개가 80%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그날의 80%를 맞춰주시면 돼요. 이거는 좀 이따 워밍업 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릴 텐데 3주차에 85% 4개가 80%입니다. 그럼 2, 3주차에 떨어졌죠. 근데 그냥 그날의 80%를 맞추면은 4주차에 105kg, 108kg가 80%가 되면서 기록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매일 올릴 수 없고 매주 워밍업을 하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스쿼트로 예를 들면 똑같은 깊이, 똑같은 자세가 나오고 뼈로 드는 느낌이 아니라 이 무게가 완전히 근육에 걸려서 드는 느낌이면은 그게 기준점입니다. 그거를 워밍업 하면서 그날의 RPE나 퍼센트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벤치를 예를 들어서 계속 내리는데 무게는 올랐어. 근데 가슴에 안다. 가동 범위도 점점 짧아져. 이거는 잘못된 무게예요. 이렇게 되면은 오래 못 갑니다. 증량이 무게는 꽂았지만 실제로 내가 드는 스트렝스가 세지는 과정이 아니고 오래 못 가고 정체기가 금방 오면서 거의 이제 여기저기 아프고 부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자면은 오늘 RPE 7로 5회 5세트를 할 건데 3세트부터 벌써 깊이가 높아진다거나 RPE 8이 된다거나 5세트째 9가 되면은 그거는 7이 아닌 거예요. 보통 RPE 7로 시작하면은 거의 많아도 마지막 세트에 8로 끝납니다. 첫 번째로 RPE 6에서 8, 그 다음에 65%에서 80% 사이로 평생 훈련을 하신다면은 평생 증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90%, 100% 안 가도 예를 들자면은 내 기록이 100kg 5회 5세트가 75%예요 지금. 근데 1RM을 안 재도 90%, 100% 안 가도 하다 보면은 140kg 5회 5세트가 똑같이 75%가 되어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이 방법이 조금 더 안전합니다. 1RM 치고 하는 것보다. 두 번째로 목표 증량을 매주 벤치 1에서 2.5kg, overhead press 1에서 2kg 정도, 스쿼트 1에서 3kg, dead 1에서 3kg 정도를 무조건 일단은 가기 전에 목표 중량을 가져가는 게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이제 기록과 목표가 없다 보면은 너무 합리화가 되고 텐션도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목표를 갖고 가고 워밍업 하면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전략인데 한 70에서 75%로 3주 정도 하면은 4주차에 무게가 확 가벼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횟수를 좀 더 급격하게 줄이면서 무게도 급격하게 한 5에서 10kg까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리면서 한 1, 2주를 힘을 써줍니다. 그리고 다시 리셋해가지고 가시면 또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3주를 운동량을 조금 다지고 그리고 또 1, 2주 힘쓰고 이런 식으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